안녕하세요, 유엘레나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CMIS 캘빈 매니토바 국제학교의 이공이삼 이공이사 입시 결과에 대한 분석 내용을 공유해드리고자 합니다. CMIS 대학 입시 결과 자료는 재학생 학부모님들께서 공유해 주셨습니다. 우선 씨엠아이에스는 이공이삼 이공이사 시즌부터 인가국제학교로 전환이 되었습니다. 따라서 현재 배출되고 있는 졸업생들은 비인가국제학교 시기부터 재학했던 학생들입니다. 비인가국제학교로서의 대학 입시 결과인 것을 감안할 때는 입시 결과는 비교적 우수한 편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공이삼 이공이사 시즌 씨엠아이에스의 총 졸업생 수는 열세 명이었습니다. 참고로 씨엠아이에스에서는 정확히 어떠한 학교에 몇 명이 진학했는지 공개하지는 않았습니다. 인가국제학교들의 경우 어떠한 학교에 몇 명의 학생들이 합격을 했고 몇 명이 진학했는지 공개를 하고 있는데요. 씨엠아이에스에서는 이공이삼 이공이사 시즌에 졸업한 열세 명의 학생들이 각자 어떠한 학교에 진학했는지 공개하지는 않았지만 학생들의 합격 현황과 세계 랭킹으로 진학한 학교들을 추정할 수는 있습니다. CMIS 졸업생들은 캐나다와 미국 그리고 이유 국가들 중에서는 네덜란드 그리고 한국에 소재한 학교들이 합격을 했고 각 국가별 합격한 대학들을 중심으로 분석한 결과를 지금부터 공유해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로 캐나다 소재한 대학교들 중에서 어떠한 학교들이 학생들이 합격했는지 각 학교들의 세계 순위와 장학금 수여 내역에 대해서 안내해드리겠습니다. 우선 캐나다 소재한 학교들 중 가장 세계 순위가 높은 University of Toronto의 복수의 학생들이 합격을 했고 총 십일만 오천 달러의 장학금을 수여받은 것을 알 수 있었습니다. University of Toronto는 세계 이십일 위입니다. 그 다음으로 세계 순위 삼십 위인 맥길 University에도 복수의 학생들이 합격을 했고 총 이만 사천 달러의 누적 장학금을 수여받았습니다. 세계 삼십사 위에 해당하는 University of British Columbia에도 복수의 학생들이 합격을 했고 세계 순위 백십일 위인 University of Alberta 그리고 백십이 위인 University of Waterloo에도 학생들이 합격을 했고 장학금을 수여받았습니다. 백십사 위에 해당하는 Western University에도 합격한 학생들이 있었습니다. 제가 채드윅과 엔엘씨에스 그리고 케이아이에스 분석을 할 때 세계 순위 오백일 위를 넘어가는 학교들에 대한 분석은 진행하지 않았기 때문에 이 슬라이드에 있는 학교들의 순위와 장학금 수여 내용은 사실 크게 의미가 없다고 생각을 하긴 했지만 여기서 주목할 점은 CMIS 졸업생들 또한 어느 정도 대학 입시 결과에서 편차가 있다는 것입니다.
예를 들어서 University of Toronto나 McGill University에 합격한 학생들이 세계 순위 팔백오십일 위에서 구백 위 사이에 위치하는 Toronto Metropolitan University에는 지원을 하지 않았을 것입니다. 따라서 이 내용을 통해서는 CMIS 졸업생들 사이에서도 학업적인 성취에 따른 대학 입시 결과에도 편차는 있고 최상위권과 최하위권의 차이가 극명하다는 것입니다. 이 내용은 물론 채드윅 입시 결과에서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지난번 영상에서도 채드윅에서도 세계 천구십육 위에 해당하는 학교에 진학한 학생이 있었다는 것을 언급해드린 적이 있습니다. 다음으로 미국에 소재한 학교들 중에서도 주목할 만한 학교들이 있었습니다. 세계 순위 팔십삼 위에 해당하는 University of Wisconsin Madison과 Pennsylvania State University, 그리고 세계 순위 백삼십오 위에 해당하는 유에스씨가 있었습니다. 유에스씨에 합격한 학생들은 사만 달러의 장학금을 수여받을 자격을 얻었고 최근에 혁신적인 대학으로 유명세를 탄 미네르바 University에서도 합격한 학생이 있었습니다. 캐나다 소재 대학들과 마찬가지로 미국 내 대학들에서도 CMIS 졸업생들이 합격한 대학 순위의 편차가 다소 큰 편이었습니다. 처음에 언급을 해드린 Penn State University나 University of Wisconsin Madison처럼 세계 백 위권 이내 대학도 있는 반면 세계 순위 천 위를 벗어나는 대학도 있었습니다. 다음으로 예술대학으로 유명한 Parsons나 Pratt Institute 그리고 에스브이에이에 합격한 학생도 있었습니다. 여기서 주목할 만한 점은 파슨스에 합격한 학생이 사만 사천 달러의 장학금을 받을 자격을 얻었고 프랫에 합격한 학생은 팔만 달러의 장학금을 받을 자격을 얻었다는 것입니다. 전체 열세 명 중에서 한 명 혹은 두 명 정도가 이 대학들에 진학하지 않았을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만일 예술대학에 진학한 학생이 한 명이라면 한 명이 이 세 개 대학교에 동시에 합격했을 수도 있겠습니다. 다음으로 영국에 소재한 대학교들 중에서는 세계 백삼십칠 위에 해당하는 Loughborough University가 가장 높은 순위를 기록했습니다. 이 학교는 스포츠 관련 학문과 연구로 유명하다고 알려진 학교이고 스포츠과학, 체육교육, 스포츠 경영이나 스포츠 공학 등 스포츠 관련된 분야에서 높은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그 외의 학교들은 크게 유의미하다고 판단은 되지 않았습니다. 한국에 소재한 대학교들 중 CMIS 졸업생들이 합격한 학교들로는 송도 국제 캠퍼스에 위치한 학교들이 있었습니다.
에프아이티와 조지 메이슨 한국 캠퍼스, 그리고 헨트대학교 글로벌 캠퍼스, 수니 송도 캠퍼스, 유타대학교 아시아 캠퍼스 등이었습니다. 이 학교들 중 본교의 순위가 가장 높은 학교는 헨트대학교로 천팔백이십칠 년에 설립이 되었고 의학, 생명과학, 공학, 농업 등 분야의 연구 실적이 뛰어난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본교의 순위는 백사십삼 위입니다. 하지만 송도에 위치한 이 학교들이 본교의 세계 순위와 동일한지에 대해서는 그렇다고 말씀드릴 수 있을지는 조금 의문입니다. 예를 들어서 세계 십 위에 해당하는 유씨 버클리와 그리고 세계 칠백일 위에서 칠백오십 위 사이에 위치한 유씨 리버사이드도 같은 유씨 계열이긴 하지만 세계 순위에서 확연한 차이가 납니다. 그리고 State University of New York의 경우에도 수니 스토니브룩은 세계 삼백구십육 위, 그리고 수니 버팔로는 세계 사백구십일 위, 수니 빙햄튼은 세계 천일 위에서 천이백 위 사이에 위치해 있습니다. 수니 송도 캠퍼스가 현재 수니 계열들 중에서 어떠한 위치에 있는지 정확히 현재로서는 파악은 어렵지만 미국 내 소재한 캠퍼스들과는 순위면에서 차이가 있다고 볼 수밖에 없을 것 같습니다. 이 내용은 특정 학교들을 폄하하기 위한 것이 아니라 객관적인 시각에서 분석한 내용을 전달한 것이니 혹시라도 오해의 소지가 없었으면 합니다. 이공이삼 이공이사 시즌 CMIS 졸업생들의 대학 입시 결과를 분석한 내용을 종합적으로 말씀드리자면 CMIS 졸업생들은 비인가 국제학교 시기에 재학했던 학생들임에도 캐나다, 미국, 영국, 네덜란드 등 해외에 소재한 다양한 상위권 대학에 합격했습니다. 특히 캐나다와 미국 명문대에 합격한 실적이 있다는 것이 주목할 만했고 장학금 수여 내역도 우수한 편이었습니다. 캐나다에서는 세계 이십일 위에 해당하는 토론토 대학교와 세계 삼십 위에 해당하는 맥길 대학교에 합격한 학생들이 있었고 두 학교 모두 각각 합격생들이 십일만 오천 달러와 이만 사천 달러에 해당하는 장학금을 수여받았습니다. 미국에서는 세계 팔십삼 위 타이 기록을 갖고 있는 University of Wisconsin Madison과 Penn State University 그리고 세계 백삼십오 위에 해당하는 유에스씨, 혁신적인 대학교로 최근에 주목을 받고 있는 미네르바 University에 합격한 학생들이 있었고 유에스씨에 합격한 학생은 사만 달러의 장학금을 받을 자격도 부여받았습니다. 예술대학에서는 파슨스와 프랫 그리고 에스브이에이 등의 미국 내 예술 명문대학에 합격을 했고 파슨스와 프랫에서는 각각 사만 사천 달러와 팔만 달러의 장학금도 수여받았습니다. 영국에서는 세계 백삼십칠 위에 해당하는 러프버로 University에 합격한 학생이 있었고 네덜란드의 명문대인 암스테르담 대학교에 합격한 학생도 있었습니다. 한국 내에서는 본교 순위가 백삼십칠 위에 해당하는 헨트대학교 글로벌 캠퍼스에 합격한 학생이 있었습니다.
본 영상의 분석 내용이 시청하시는 분들께 도움이 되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